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청양의 미래농업을 이끌 청년농업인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2023년 청년농업인 워크숍이 열린 가운데 농촌 청년층 발전 방안을 논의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청양군이 충남에서 유일하게 체류형 생활인구 확보를 위한 고향올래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청양군은 공모사업을 통해 확보한 국비로 충남 도립대의 청년 로컬 크리에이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올해 충남농민 전진대회가 청양군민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전국농민회 충남도연맹이 주최한 이번 행사에는 지역농민 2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청양군이 8월부터 보훈수당을 확대하고 참전유공자 생일수당 등을 신설했습니다. 국가유공자 167명에 대한 예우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청양군 청년농업인 워크숍이 열렸습니다. 미래 농업을 이끌 만 45세 이하 청년농업인이 모여 농촌 발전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청양 지역 만 45세 이하 청년농업인은 390여 명, 전체 농업인구의 3%가 청년농업인입니다. 앞으로 미래 농업을 책임질 청년농업인들이 최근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청양군 4H 연합회 등 청년농업인 70여 명이 화성농협 비봉지점에 모여 성공적 영농정착과 미래농업을 위해 나아갈 방향에 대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청년 농업인으로서 워크숍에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워크숍을 통해 청양군 청년 농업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 소통하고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기회가 되어 너무 좋았습니다.
1박 2일 동안 진행된 워크숍에서는 청년농업인 성공 사례 등에 대한 교육과 농업 관계기관과의 간담회가 진행됐고, 이튿날에는 태안 서유채 농장과 서산 청파목장을 중심으로 현장 교육도 이뤄졌습니다. 특히 간담회에서는 청년 농업인이 겪는 고충과 희망사항을 공유하며 함께 해결점을 찾는 시간이 마련돼 긍정적인 호응이 이어졌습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1박 2일 일정으로 개최되는 본 워크숍은 서유채 농장이라는 아쿠아포닉스 농법 농장을 견학하고 서산시 청파 목장이라는 스마트팜 축사를 견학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틀간의 일정을 통해서 저희 청년 농업인들은 역량 강화와 비전을 배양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청양군은 청년 농업인들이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청년 스마트팜 단지 조성 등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양군이 충남에서 유일하게 행정안전부의 고향올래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청양군은 올해부터 3년 동안 국비 포함 10억 원을 들여 청년 로컬 크리에이터 베이스 캠프를 조성하고 인재 양성을 추진합니다. 청양군은 도립대학교 옛 학생식당을 리모델링해 로컬 크리에이터 거점 공간으로 활용할 창작실과 스튜디오, 교육실을 내년까지 조성할 방침입니다. 청양군과 충남도립대의 주 육성 분야는 스마트팜과 문화예술과 지역자원 연계 분야입니다. 2023 충남농민 전진대회가 최근 청양군민체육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전국 농민회 충남도연맹이 주최하고 청양군 농민회가 주관한 이번 행사에는 지역 농민 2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농업 발전을 위해 헌신한 농민회원에 대한 시상식이 진행됐으며 회원 간 단결과 화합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열렸습니다. 청양군이 보훈 대상자에 대한 예우를 강화하기 위해 8월부터 보훈명예수당을 인상했습니다. 올 상반기 관련 조례를 개정한 청양군은 보훈명예수당을 15만 원으로 인상하고 참전유공자 생일수당과 보훈단체장 활동비를 각 10만 원씩 신설했습니다. 각종 수당과 활동비는 국가유공자 167명에게 지급됩니다. 청양군은 또 다른 보훈수당도 단계적으로 인상해 국가를 위해 헌신한 유공자에게 차등 없는 예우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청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